8월에 로또운이 가장 좋은 띠를 소개해드립니다. 8월에 로또운이 가장 좋은 띠는 원숭이띠인데요. 운에 대해 자세하게 한번 알아볼게요. 로또 운. 기회 포착. 원숭이띠의 호기심과 재치 덕분에 새로운 기회를 잘 포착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는 로또 번호 선택에서도 직감이나 새로운 방법을 시도해볼 가능성이 높다는 의미일 수 있습니다. 즐거운 태도, 로또를 재미로 즐기고 긍정적인 태도로 접근한다면 스트레스를 덜 받고 좋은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운세 활용, 전통적인 운세에 따르면 특정 해나 달에 원숭이띠의 운이 좋다고 여겨지는 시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로또를 구매할 수 있지만 이는 어디까지나 재미로 보는 것이 좋습니다. 재미로 보는 운세. 연간 운세, 원숭이띠의 연간 운세를 참고하여 운이 좋은 해나 달에 로또를 구매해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행운의 숫자, 원숭이띠에게 행운을 가져다 준다고 여겨지는 숫자를 선택하는 것도 재미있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원숭이띠의 행운의 숫자는 일반적으로 1, 7, 8이라고 합니다. 결론. 로또는 운에 의존하는 게임으로 특정 띠나 운세가 실제 당첨 확률에 영향을 미친다는 과학적 증거는 없습니다. 원숭이띠이거나 다른 띠에 상관없이 로또를 구매할 때는 재미로 즐기고 과도한 기대나 비용을 투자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긍정적인 마음으로 로또를 구매하며 재미있는 경험으로 삼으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복채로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